안녕하세요. 남동공단에서 공장 중개 업무를 하고 있는 공장 중개하는 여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1층과 3층 임대 같이 나온 물건이고요. 같이 쓰셔도 되고 각각 쓰셔도 각각 임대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대로변 접해 있고요. 주차 공간 여유 있습니다. 세부 내용을 보시면 해당 층 1층이고요. 임대 면적 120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110평입니다. 보증금 3,600만 원에 월차임 360만 원이고요. 층고는 약 5m입니다. 탕비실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칸막이는 원치 않으시면 철거 가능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해당 층 3층이고요. 임대면적 120평 1층과 같습니다. 보증금 1,800만 원에 월차임 180만 원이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과 바닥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단독 공장동이라 사용하시기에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연락 많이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